다양한 어린이들의 장래희망을 알아보았습니다. 한반도에 공룡뼈가 발견되었습니다. 고생물학자가 된 우리 어린이들을 직접 만나보았습니다. 척추측만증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취재해보았습니다. 전국적으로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일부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한 주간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림뉴스의 이채민입니다.
아나운서 서수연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의 장래희망이 무척 다양해졌다고 합니다.
어떤 꿈들을 가지고 있는지 취재해봤습니다. 보도 기, 보도의 안연서 기자입니다.
이곳은 많은 어린이들이 로봇 공학자의 꿈을 키우기 위해 모여있는 현장입니다. 이들은 장래희망을 단지 꿈으로만 여기지 않고 자신이 가진 소질을 적극적으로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꿈은 소중한 것이고 자신을 발전시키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미래의 꿈, 장래희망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어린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드림뉴스 안연서입니다.
어린이들이 꿈꾸는 장래희망이 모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현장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보도에 백채원 기자입니다.
네, 저는 지금 화석이 발견, 발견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반도의 공룡뼈가 발굴되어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 공룡은 티라노사우루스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날카로운 발톱과 인, 이빨이 인상적인데요. 지구상에 살았던 공룡 중 가장 무섭고 사나운 공룡으로 알려진 티라노사우루스는 폭, 폭군 도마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룡 캠프 현장 백채원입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 허리 아픈 친구들이 늘고 있습니다. 보도에 문지환 기자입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김모양은 하루에도 몇 번씩 허리가 아파서 병원을 찾, 찾았습니다. 진단 결과 허리가 구부러지는 척추측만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요즘 어린이들은 앉아서 공부를 하고 컴퓨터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 허리 근육이 쉽게 약해집니다. 이런 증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의자에 앉아 있을 때, 때 등을 구부리거나 턱을 괴는 자세를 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드림뉴스 문지환입니다.
오늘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서울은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앞으로 삼십삼 도까지 치솟겠는데요.
기상센터 연결해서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허민정 기상, 허민정 캐스터.
맑은 하늘 아래 오늘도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밤에는 열대야가 계속되어 잠 못 드는 밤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기온 서울 삼십삼 도, 전주는 삼십이 도로 높겠는데요. 나들이 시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연이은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해 먼 바다에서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계속되는 폭염에 건강관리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칠월 이십육일 드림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